둘째 딸을 낳은 후 아내는 원인 모를 병으로 급격히 시들어갔습니다. 동네 병원을 전전해도 소용없어 결국 대학병원 응급실까지 갔죠. 그날 저녁 담당 의사가 저를 복도로 조용히 불렀습니다.
보호자분, 이건 단순한 병이 아닐 수 있습니다. 바로 경찰에 신고하십시오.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 했습니다. 의사는 아내의 몸에서 만성 중독이 의심되는 독성 물질이 검출됐다고 했습니다. 누군가 음식에 무언가를 섞었을 수 있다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지만 제 머릿속은 지옥이었습니다. 며칠 뒤 어머니께서 아들 낳는 특효약이라며 검은색 한약 파우치를 들고 오셨습니다. 딸만 둘인 것이 못내 서운하셨던 어머니는 아들에게만은 꼭 대를 이어야 한다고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이후에도 아내의 상태는 계속 오락가락했고 이를 이상하게 여긴 의사는 집에서 먹는 모든 것을 가져와 검사해보자고 했습니다. 순간 등줄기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어머니가 주고 가신 그 한약 파우치. 설마, 설마 우리 엄마가. 심장이 땅으로 꺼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결국 어머니 몰래 그 한약을 병원으로 가져갔습니다. 제발 아니기만을 빌었지만 며칠 뒤 걸려온 전화 한 통은 제 남은 세상을 모두 무너뜨렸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의사의 말은 청천벽력이었습니다. 그 한약에서 임신을 막고 목숨까지 위협하는 불법 약초 성분이 나왔다는 겁니다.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저는 곧장 부모님 댁으로 달려가 검사 결과지를 내던지며 울부짖었습니다. 이게 대체 뭐예요? 아들 낳는 약이라더니 엄마, 당신 아들 아내를 죽이려고 했어요? 제 절규에 어머니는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하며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유명한 보살이 딸만 낳는 며느리의 기운을 바꿔야 한다고. 나는 그저 손주가 보고 싶었을 뿐이야.
그릇된 집착이 제 아내와 가정을 전부 망가뜨린 것이었습니다. 옆에서 아버지는 고개만 숙인 채 아무 말이 없으셨습니다. 이 모든 걸 알면서도 방관했던 겁니다. 한때 세상에서 가장 존경했던 부모님의 모습에 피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는 조용히 몸을 돌렸습니다. 등 뒤로 어머니의 절규가 들렸지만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두 분은 제 아내를, 제 가족을 해치려 한 겁니다. 다시는 저희 앞에 나타나지 마십시오. 그날 이후 저희는 부모님과의 연을 끊었습니다. 아내의 건강은 회복되고 있지만 마음의 깊은 상처는 이제 온전히 제 몫이겠지요. 이제 저는 남편이자 아빠로서 제 가족을 지키는 데만 제 모든 것을 걸 생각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하셨을 것 같나요? 여러분의 지혜로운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